최근 일본의 사형수 두 명이 국가를 상대로 형 집행 과정이 매우 비인간적이라며 소송을 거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 사건은 비비씨 등 유력 외신에서도 보도가 되며 전 세계의 사형수들의 일생이 다시 한번 관심을 모았는데요. 오늘은 우리와 가까운 나라들의 사형 집행 과정과 사형 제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유럽권에서는 사형을 집행하는 나라가 최후의 독재국가로 알려진 벨라루스뿐이지만 아시아권에서는 꽤 많은 나라들이 사형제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일본도 그중 하나인데요. 일본은 일단 네 명 이상 목숨을 해치는 경우엔 사형이 백 퍼센트 확정입니다. 사형이 확정된 일본의 사형수는 구치소 내의 사형수방에 수감되며 사형의 집행 시기는 판결 확정 후 육 개월 이내에 법무대신이 명령하는 것으로 제정돼 있습니다. 하지만 집행 시기는 상황에 따라 육 개월이 넘어가는 경우도 있는데요. 사형수로 교도소에 들어간 뒤에 교도소에 있는 시간은 대부분 자유시간입니다. 사형수들은 우리가 알고 있는 여주 죄인들처럼 평범한 취미로 시간을 때우죠. 그렇게 지내던 사형수들은 형무관에게 방에서 나오라고 형 집행 당일 명령받습니다. 사형을 집행할 때 당사자에게 교도관들이 아침 일찍 터벅터벅 걸어와서 문을 열고 들어와 너 오늘 집행이야 라고 통보하고 끌고 나갑니다. 변호사를 접견할 시간도 없이 바로 사형장으로 향하는 건데요. 이런 것들이 사형수들 입장에서는 매일매일을 공포에 떨게 한다는 것이 이번에 소송을 건 사형수들의 주장이죠. 이것은 일본 내에서도 인권 침해인지 아닌지 찬반양론이 뜨거운 부분입니다. 사형 집행 전날에 고지하지 않는 이유는 과거에 전날 고지받은 사형수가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건이 발생했기 때문인데요. 사형 집행 당일에 고지할 때도 사형수가 난폭해지거나 스스로를 해치는 행위를 방지하기 위해 다수의 교도관이 들어갑니다. 일본에서 그 구조를 유일하게 일부 공개하고 있는 도쿄구치소의 사진입니다. 사형 집행 절차는 이 같은 흐름으로 진행됩니다. 사형수는 집행 당일 교의실에 들어갑니다. 교의실에서는 소지품의 처분 방법에 대해 물어보고 수형자에 대해 도덕적 교육을 하는 교의사와 이야기를 하거나 유서를 쓰거나 과자를 먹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통하는 방이 전실입니다. 전실을 형 집행 전에 대기실 같은 곳으로 집행실과는 커튼으로 구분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사형수는 구치소 소장에게 정식으로 형 집행의 내용을 전달받습니다. 그리고는 눈가리개와 수갑을 착용하고 커튼을 통해 집행실로 들어가게 됩니다. 집행실에서는 실내 중앙에 찍힌 네모 모양의 디딤판 위에 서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밧줄을 걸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 명의 교도관이 버튼실에 나란히 서서 각자 다른 버튼을 동시에 누릅니다. 이 버튼 중 하나만이 디딤판과 연결되어 있으며 일부러 세 명이 동시에 누르는 것은 교도관의 죄책감을 덜어주기 위한 조치이죠.
버튼을 누른 교도관들은 특별수당 이만 엔을 지급받는데요. 대부분 그 수당을 개인적으로 사용하지 않고 사형수의 공양에 사용합니다. 형 집행이 완료된 후에 사인은 사형이라고 기록되며 이로써 일본 사형수의 마지막 하루는 끝납니다. 그럼 중국 사형수들은 마지막 하루를 어떻게 보낼까요? 현재 중국에는 총 마흔여섯 가지의 사형이 존재하며 사법관행에 가장 흔히 사용되는 범죄는 한국에서 강력범죄로 분류되는 종류의 범죄들인데요. 그 외에도 부정부패 공무원 등 지위에 상관없이 사회적인 파장이 큰 범죄자들을 사회로부터 격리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이 되면 사형을 집행하는 나라가 바로 중국입니다. 십사억 인구를 다스리기 위해 때로는 아주 엄격한 법률을 적용해야 한다는 중국 정부의 방침을 따른 것이죠. 특히 중국은 사형 현황에 대한 통계를 국가 기밀로 분류하여 공개하지 않고 있지만 일 년에 적게 잡아도 수천 명, 많게 잡아서는 일만 명 이상이 형장의 이슬로 사라집니다. 이는 전 세계에서 집행되는 형의 육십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여기서 재밌는 점은 중국은 실제 눈에 보이는 사형자 수에 비해 사형을 적극적으로 집행하는 편은 아니라는 것인데요. 인구 비율에 대한 형 집행자 수는 이란이 최고이고 싱가포르도 중국보다 높습니다. 곧 중국의 압도적인 인구수를 감안하면 중국은 이란이나 싱가포르보다는 집행을 덜하는 편이라는 것이죠. 물론 여타 선진 민주국가에 비하면 적극적으로 집행되는 건 사실입니다. 중국은 일본 사형 판결을 뒤집기가 매우 힘든 일본과 달리 비교적 쉽게 뒤집을 수 있습니다. 이심 법원에서 선고가 이루어지면 판결이 확정되지만 사형만큼은 이심에서 선고가 되었다고 하더라도 한국의 대법원 격인 최고인민법원의 사형 심사가 존재합니다. 여기서 뒤집혀서 하급심으로 돌려보내는 일이 부지기수죠. 사정이 딱하거나 사형시키기가 좀 애매하다 싶으면 유족들이 강하게 요구해도 사형 집행유예로 감해주는 편입니다. 중국의 사형수는 형이 집행되기 전까지 먹는 문제로 고민할 일은 없습니다. 게다가 자기가 먹고 싶은 음식이 있다면 별식으로 요청해서 먹을 수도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공포에 떠는 일본의 사형수들과 달리 중국의 사형수들은 죗값을 치르기 전에 모두 한 감옥에 수감되어 비교적 편안한 정신상태를 유지하고 생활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한 곳에서 죽음을 기다려야 하는 사형수들의 정신상태가 편안해봤자 얼마나 편안할까 싶은데요. 중국의 형 집행에는 특이한 점이 두 개 있습니다. 하나는 형 집행 당일에 사용되는 총알은 사형수들이 직접 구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생전에 사회에서 올바르지 못한 행동을 하여 사형당하는 것이 바로 중국의 사형수들인데요. 죽는 순간에라도 국가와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최소한의 책임감 있는 행동을 한다는 의미로 그런 조건이 붙어있는 것이죠.
물론 본인의 돈으로 총알을 살 수 없는 형편이면 국가 비용으로 처리하게 됩니다. 두 번째 특이한 점은 최후의 식사를 먹는 사형수들의 식단에는 생고기 한 조각을 반드시 포함한다는 사실입니다. 사형수에게는 사형 집행 당일에 단두반이 마지막 한 끼로 제공되는데요. 이 단두반은 먹고 좋은 곳으로 가라는 의미에서 비교적 좋은 음식이 제공되며 생고기가 들어갑니다. 이는 중국에 오래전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미신 중 하나로 사람들은 사후에 나하교라는 저승으로 가는 다리를 건너게 되는데요. 악한 사람은 죽은 후 그 혼백이 다리를 넘지 못하고 갈 길을 알지 못하여 떠돈다는 고사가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혼이 나하교를 건너고자 할 때 다리 위엔 악견이 한 마리 있는데 이때 그에게 고기 조각을 던져주게 되면 그 영혼이 다리를 무사히 건널 수 있고 순리대로 영혼이 환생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 단두반의 생고기는 다음 생에는 죄를 범하지 말라는 의미가 담긴 마지막 위안인 셈입니다. 중국 사형수들의 하루 일과는 단순합니다. 일반적으로 사형이 집행되는 당일 사형수는 새벽 네 시에 기상을 합니다. 간단한 세면을 마친 뒤 다섯 시부터 자기 인생 중 최후의 마지막 한 끼인 아침 식사를 하고 여섯 시부터는 마지막으로 가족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총살형이 집행이 되죠. 과거에는 총구를 후두부에 겨눴다고 하지만 최근에는 잔혹하다는 이유로 심장을 겨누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이웃 나라들의 사형제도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국가의 특징이 사형제도에도 배어들어 있는 듯합니다. 한편 우리나라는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삼십일일 마지막으로 사형 집행을 하지 않고 있죠. 왜 우리나라는 사형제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집행을 하지 않는 걸까요? 우리나라는 일단 국제인권단체 엠네스티의 분류 기준에 따라 실질적 사형 폐지 국가입니다. 법적 또는 실질적 사형 폐지 국가는 백사십이 개국으로 많은 국가에서 사형을 집행하지 않고 있죠. 이러한 지위에서 사형 집행을 재개한 국가는 감비아와 카타르뿐입니다. 사형제도를 폐지하지 않고 법률상 남겨둔 이유에 대해서 헌법재판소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한 나라의 문화가 고도로 발전하고 인지가 발달하여 평화롭고 안정된 사회가 실현되는 등 시대 상황이 바뀌어 생명을 빼앗는 사형이 가진 위협에 의한 범죄 예방의 필요성이 거의 없게 된다거나 국민의 법 감정이 그렇다고 인식하는 시기에 이르게 되면 사형은 곧바로 폐지되어야 한다. 실제로 극악무도한 범죄자에게는 아주 드물게 사형을 선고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사형을 집행하지는 않습니다. 많은 국민이 그런 상황을 이해하기 힘들어하는데요.
그럼에도 형 집행을 주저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기에는 여러 가지 사정이 얽혀 있는데요. 우선 근본적으로 인간의 생명성 경시에 대한 문제를 들 수 있습니다. 또한 재판부도 사람이기 때문에 잘못된 판결의 가능성이 있으며 실제로 이루어진 적도 있죠. 결국 오판을 한다면 되돌릴 수 없게 되어버린다는 것도 하나의 이유가 됩니다. 그리고 사형제도가 범죄율 감소에 도움이 된다는 것을 확실히 증명하기가 애매하다고 합니다. 해외 데이터에서도 사형 집행이 오히려 강력 범죄를 증가시킨다는 통계도 존재했으며 유엔은 사형 집행의 효과가 불분명하다고 결론 지은 바 있죠. 마지막으로 외교 문제와도 관련이 있습니다. 이천칠 년 우리나라는 유럽 평의회에 범죄인 인도와 사법공조협약에 가입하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유는 한국이 사형제를 유지하고 있다는 이유에서 이를 거절했죠. 이후 법무부는 외교부와 협의해 이유에서 인도받은 범죄인의 경우 사형을 선고해도 집행하지 않겠다는 서약서를 보냈습니다. 실질적 사형 폐지국으로 분류되는 우리나라가 대외적 평가를 무시하고 사형을 집행하기에는 부담되는 상황인 것이죠. 이 때문에 더더욱 신중해질 수밖에 없는 문제가 바로 사형제도의 존폐입니다. 최근에는 사형제도에 제대로 된 대안이 있다면 사형제를 폐지해도 상관없다는 주장이 늘어나고 있죠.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가요?